오늘은 블랙타이거 버터구이를 하겠습니다. 이거 버터구이 하면은
잠깐, 블랙타이거 새우, 새우.
아, 어. 오늘은 블랙타이거 버, 블랙타이거새우 버터구이를 하겠습니다. 이거 하면은 애들도 참 잘 먹고 버터구이가 맛있거든요. 블랙타이거 새우가. 근데 요거 손질하고 여기 이제 버터구이 할 때 들어가는 거 다진 마늘도 조금 들어가고요. 이거 치즈 위에 뿌리는 거, 야채는 요 정도 하면 돼요. 그냥 요 정도 해가지고 등 타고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구우면 되게 맛있어요. 밑간은 소금하고 후추 정도 이제 새우에다가 미리 밑간을 조금 하겠습니다 하고, 요거는 다져서 위에 얹고 그리고 구워서 맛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새우 손질하겠습니다. 새우는 손질하실 때 요 뒤에 있죠. 요거 물총 요거부터 그냥 딱 떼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 조금 이렇게 긴 수염들 잘라버리고, 그리고 등을 따겠습니다. 구이할 거니까 양념도 들어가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요. 요거 심 빼는 거 알죠? 요거 다 빼는 거예요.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것도 밑에 거는 조금 작네 또.
음.
크기가.
버터구이 할 대하에다가 새우에다가 이제 밑간을 약간 하겠습니다. 밑간 조금 들어가야 맛있어요. 간이 빼요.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야채 썰겠습니다. 음, 밖에 없어. <laughs> 근데 내가 손씨가 이게 서툴러 갖고 뭐가 잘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야채 한 거 올리겠습니다.
됐지.
한다? 이게 잘 안 된다. <laughs> 달라붙어 갖고. 음, 하고 이제 새우를 놓겠습니다.
예쁘게 놔주세요.
네. 어, 예쁜 거 하면 그냥. 자, 자, 새우를 이렇게 놓고요. 치즈 뿌리겠습니다. 자, 이게 버터가 이제 치즈가 다 녹고 새우가 익을 때까지 요거 조금 덮어 놓겠습니다. 근데 이게 자꾸 요리도 해보니까 조금 늘기는 느는데 이게 무슨 일과가 되니까 재미가 조금 없어질라 그래요. <laughs>
하나, 둘, 셋.
음.
다시 한 번으로, 한 번으로.
이제 블랙타이거 새우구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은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색감 너무 이쁘죠? 나도 사진 좀 찍고.